아, 배고파.
뭐 먹지?
맨날 너 먹고 싶은 거 먹잖아.
<laughs> 좋아요. 좋아요.
어찌만 봐봐, 립스.
아, 배고파. 빨리 가자. 여기 맛있는 것 맞쥬. 마이클, 오늘은 게스트도 없고
어허. 아, 오랜만에 게스트 없잖아.
오늘 가는 이 식당이 엄청 골목에 있고 30년이 넘은 중식당이야.
응. 응. 오케이.
우리랑 나이가 비슷하네.
아, 나는 잘 안 먹는 거, 그, 짬뽕.
짬뽕.
짬뽕. 왜냐면은, 자, 맵고, 그 빨간 소스. 국물도 많고 다 빨간 소스지. 한 면도 떨어지면은, 팍! 풍탕, 팍!
끝나지. 자, 마이크 거의 다 왔다.
나이스.
야, 여기
오, 진짜. 아, 진짜 골목이네.
도착.
아이, 진짜. 야, 먹으러 가게.
뭐라게? 왔어. 근데 저희는 지금 한 36년 됐대, 이 식당이.
36.
우리보다 나이가 많아. 우리보다 형이야, 식당이.
형제식당.
<laughs> 형님 식당.
형식당. 아, 우리 형님 식당.
<laughs> 여기 3대째 내려온 이제 중식당입니다. 와.
처음이요, 처음이요. 어.
왜냐면은 식당들이 동네가 바뀌고 이러면은 다 빠져요. 이제 프랜차이즈들이 많아지고. 근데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좀 전통 깊은 식당.
그렇죠, 그렇죠. 이 정통 식당은 뭐 겉모습 좀 그냥 그래? 근데 한번 들어가서 밥 먹으면은 오, 그 깊은 그런 역사 다 느낄 수 있죠.
그래. 그렇지. 아. 그지. 한번 먹으면 알지. 우선은 저희가 먼저 탕수육이랑 볶음밥. 탕수육은 먼저 이게 보면은 진짜 그냥 먹어봐야 돼.
오케이.
와. 반죽이 많지 않아요. 아.
아, 완전 쫄깃해 안에.
또 탕수육은 기본적으로 항상 고민되는 게 부먹, 찍먹. 뭔지 모르지.
아, 맞춰볼게. 이 탕수, 그 소스가 부어서 먹는 거?
소스.
아니면 찍어서 먹는 거야?
<laughs> 오케이, 빙고. 이거지.
뱀.
나는 개인적으로 저는 찍먹 스타일.
아, 진짜? 나 부먹 스타일.
아, 이거 안 되네 이거.
아, 어떻게 할까? 잡아, 봐보자.
아, 맛있다.
소스도 따뜻해져.
또 달콤하지.
오케이. 나 이제 머릿속에는 리뷰 다 준비됐어. 이 소스 자체가 달지만 다른 소스보다 조금 더 상큼한 것 같아.
그지.
그래서 일단 봐야지. 왜냐면
아, 김 보이죠? 김 모락모락한 거.
탕수육 계속 먹어보니까 보통 맛이 좀 지루해. 저기 너무 다니까.
나 개인적으로 이래 항상 중국집 오면은 이런 식초, 간장, 고춧가루 이런 소스 한 장이 나와요. 근데 난 이것보다는 개인적으로 고춧가루를 좀 더 놔. 좀 이 정도 놓고 좀 이러면은 매울 수 있어.
매울 수 있다고? 매울 거야.
좀 이렇게 먹어요. 좀 약간 걸쭉하게. 자, 이거를 소스에 찍고 저기도 또 찍어.
둘 다.
약간 그 해먹는 느낌? 초장에 찍어 먹는 느낌.
그래?
그러면 바삭하고 달콤하고 매콤하고 한꺼번에 다 올라와.
이 조그마한 거야. 찍고 이걸로 찍고.
먹어봐. 매워? <laughs> 매워?
진만 스타일인데 마이크 스타일 아니야.
<laughs>
이 맛은 저기 그 필리핀 사탕이 있어.
응.
약간 매콤한 사탕.
<laughs> 사탕인데 매워?
Tamarind 무슨. 그래서 초딩들은 여행을 가다가 친구를 놀리하고 갖고 오는 거예요.
응. 오늘은 약간 느낌이 게스트 와가지고 막 이게 어쩌다 이거 어쩌다 그런 것보다는 편하게 그냥 먹을 수 있는 것 같아. 맞지?
맞죠?
맞쥬? 자, 우리 이제 탕수육을 뒤로 하고 이제 볶음밥을 한번 먹어.
볶음밥으로?
와.
근데 왜 탕수육이라고 해?
사장님, 왜 탕수육이 탕수예요?
아, 그 돼지고기를 피를 뺀 다음에 그리고 이제 그 전분하고 이렇게 섞어가지고 이제 튀겨가지고 그 중국말하고 이제 탕수육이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원래 탕수육이 그래 탕수육이라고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아, 탕수육.
몰랐어, 나 지금까지.
그렇군요. 근데 진만 또 이런 저기 그 골목 식당
응? 응.
좋아하는 점 하나 더 뭐냐면은 아까 사장님 그렇게 부엌에서 이렇게 쭉 나오고 말씀하신 거예요.
<laughs> 다른 데서 사장님을 대하려면은 띵동, 네, 저기요 막 하는데 여기는 사장님은 어?
이렇게 띵동 하더니 사장님, 사장님. 오?
이렇게 중국집에 오면은 또 대표적인 음식 또 볶음밥. 볶음밥에 계란을 반숙으로 올려줬네. 너가 한번 계란 터줄래?
그래. 자, 하나, 둘, 셋, 빡!
둘, 셋. 그렇지, 그렇지. 아, 요거지.
와, 와.
요걸 이제 밥에.
여기서 이제 계란에 먹지만 그래도 볶음밥 뭐니 뭐니 해도 이 짜장 소스 아니겠습니까?
아, 섞어서. 아, 근데 지만 원래 근데 볶음밥도 있고 짜장 볶음도 있어?
짜장 같이 나온 데가 있고 따로 따로 나온 데가 있고.
따로 내는 거 이고. 그럼 지만 이것도 있잖아.
뭐
먹는 방법. 자, 그렇지, 그렇지.
너가 지금 나한테 먹는 방법을 알려주겠다고?
자, 이렇게 짜장 소스, 그리고 볶음밥, 그리고 여기로 단무지 올리고,
아, 이거 맛있지. <laughs>
꼬들꼬들한 밥. 이 약간 뭐라고?
짭짤한 짜장.
오케이. 그리고 그 바삭바삭한 단무지, 그 달콤도 하고 이거 단 거. 아, 새콤달콤한 단무지도 올려서 먹으니까 뭐 바삭바삭.
새콤달콤한. 이 단무지 올려놓으면은 다 무슨 맛인지 알죠, 이거? 이 새콤달콤. 아.
소리가 너무 좋아. 소리가 너무 좋아. 그리고 이 소스가 너무 맛있으니까 나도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해. 이것도 밥이랑 먹으면 이것도 괜찮다.
지금까지 처음이다.
이거 처음이다고? 너무 맛있다 이거. 이렇게 먹으면.
내 중국 음식 기억 25년 동안 탕수육 소스에 볶음밥을 같이 먹는 사람 처음이었어.
진짜?
사장님도 혹시 탕수육 소스 볶음밥에 비벼 먹어봤어요?
What?
아니, 지금까지,
아니 바로 옆에 있는데.
아니, 역시 확실히 <laughs> 외국인이라 그런지 발상이 다르네. 설마.
이거 먹어봐.
아니.
아지마 먹어봐. 아이 옷작가네.
아니 근데 맛이 없는 건 아니야. 중국집 하면은 대표적인 음식 있잖아.
이거 아니?
아, 마이크 모르는구나. 야, 중국 음식 하면 뭐가 있겠습니까? 짜장, 짬뽕. 그러니까 야, 중국 음식이야 이거 해야지. 첨밀밀 알아? 근데 이게 일반 짜장이 아니야.
아,
쟁반 짜장.
무슨 뭐 쟁반? 뭐?
쟁반 짜장.
쟁반? 뭔데?
아, 쟁반이 뭔지 몰라?
근데 해산물 아니?
아, 이게 쟁반이야. 자, 면을 한번 떠와봐, 마이클.
아,
아, 이거 장난 아니다. 짬뽕도 좀 먹어야 되는데.
이거 잘라야지.
잘라,
잘랄까?
잘라. 너도 올려놓고. 자, 너도 올려놓고. 자, 이거는 그 대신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먹고 진 사람은 맞기.
나 자신감 있어.
오케이, 나도.
호이, 짜짜짜.
가위바위보. 어? 잠깐만. <laughs> 가위바위보. 오케이. 어? 아, 이거 묻었다, 마이클. <laughs> 가위바위보.
아! 빨리 빨리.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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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장님, 근데 언제부터 이렇게 해물 쟁반짜장이 생긴 건가요? 원래 짜장, 짬뽕, 간짜장까지만 기억하는데.
아, 저희가 이 해물 쟁반짜장이라는 최초로 저희가 개발한 음식입니다. 쟁반짜장을. 저희는 새우, 홍합, 오징어 여러 해물을 넣어가지고 같이 장을 볶아가지고서 볶아드리는 게 그게 쟁반짜장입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그럼 여기는 진짜 오리지널. 여기 처음이야. 처음이라고 하시죠?
그지.
사장님.
야, 근데 마이클 저게 있어, 저게.
무엇인가 어떤 이거?
저거를 지금 저렇게 방치해서는 안 돼. 이것도 36년 된 짬뽕인 거죠.
와, 사장님 앞치마 있어요? 저 짬뽕 먹으면은 와이셔츠로 먹으면은 큰 사건 될 것 같습니다.
짬뽕 국물.
어? 그리 맵지 아닌데? 이 예민한 외국인 좋아하는 만큼 매워요. 근데 진짜요. 진만. 자, 솔직히 지금까지 먹었던 그 짬뽕 국물은 진짜 정말 제일 맛있는 거예요.
안 맵고 깔끔하다. 안 맵지.
약간 감자 맛.
감자 전분 느낌. 근데 면도. 오. 야, 면 이거 한 번에 먹어야 돼, 마이크.
한 번에?
한 번에.
나도?
응. 아, 이러면 안 되지. 아니야, 마이크. 나 잘했어?
<laughs> 잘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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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보니까 이거 종합?
홍합.
아, 홍합. 아, 종합. 종합 경기장. 종합 경기장. 홍합 경기장 아니지. <laughs>
자, 저희는 정말 역사와 전통이 살아있는 36년이 된 이 중화요리 음식점에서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 저희는 이제 이동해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 여기 맛있는 것 맞쥬!
그렇죠, 그렇죠.
이게 원래 밥 먹으면 그냥 운동을 해야 돼요. 예, 소화를 시켜야 돼, 마이크.
오늘 다 했지. 열심히 했잖아.
다 했어.
칼로리 아까 먹었던 칼로리 다 썼죠.
아, 먹은 거 다 소화 다 됐어.
소화 다 됐습니다. 아, 우리 리뷰 좀 할까, 지민아?
그래, 리뷰 좀 합시다.
그래, 리뷰 빨리 합시다. 저 맛부터 내가 진짜로 이번에는 저기 그 짬뽕 Hand to Heart 지금까지 제일 맛있는 저기 그 짬뽕이었습니다.
짬뽕. 쟁반짜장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해물과 함께 절묘하게 어울려진 그 맛은 정말 맛있었어요. 다른 데도 있겠지만 36년이라는 세월은 대단한 것 같아요. 오늘 진짜로 정말 최고였습니다. 야,
이야, 양은 우리 집은 이번에는 양 좀 그럼 그러고 보면은 그럼 그 짬뽕, 짜장면 그리고 볶음밥 다 1인분이었지.
딱 1인분 정량이야. 볶음밥 다 1인분.
그 탕수육 몇 인분이었어?
거의 한 2인분, 3인분.
2, 3인분 정도요? 그럼 뭐 그럼 치고 나오면은 1인분 1인분 먹다가 탕수육도 같이 먹으면 되겠다. 좀 아주 이번에는 우리 양을 저 리뷰 정량 완전 정량이야.
딱 정량 먹었지 우리. 응.
우리한테도 서비스.
아, 서비스 매력 이거 있지. 선생님, 예! <laughs>
완전 이렇게 뭐 미술을 치고 이렇게 다닌 것도 아니셨죠.
맞아, 맞아.
그래도 착하고 그 마음을 느끼셨죠.
나는 궁금한 게 여기 혹시 저 리뷰가 올라와 있을까 좀 궁금해. 저희는 해물짜장을 먹었고요. 옆에는 일반 짜장.
마케이지 시작.
여기 맛있는 건 맛.
여기 맛있는 곳 맛주. 2, 3, 4.
자, 운동하러 가자. 운동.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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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호이차차 호이차차 호이차차.
홍합 경기장.
경험.
너 때문에 여기 온 거 아니야.
아, 나 때문에 여기 온 거지.
너가 홍합 경기장을 하는 바람에 여기 온 거 아니야.